전파 무기, 우리의 가족을 위협하는 숨겨진 악몽. 전파 무기와 군사적 활용. 전파 무기는 군사 분야에서의 활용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발전이 아닌 우리의 사회와 개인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군사적 목적으로 개발된 전파 무기는 인간의 심리와 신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이러한 기술이 우리 일상에 스며들어 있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전파 무기의 기술적 발전. 전파 무기는 그 범위가 매우 다양합니다. 무기 시스템으로서의 전파 무기는 적의 통신을 방해하거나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데 사용되며 이는 군사작전에서 크게 활용됩니다. 군사적 목적 외에도 이러한 기술의 상용화가 급속도로 진행되면서 개인들의 일상생활에 깊숙이 침투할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목소리 살아있는 악몽. 전파 무기의 피해자가 되는 것은 단순히 군사적 타겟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자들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가해자들의 괴롭힘을 인지할 수 있으며 이들은 서로 다른 사회적 배경을 가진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웃집 다정해 보이는 할머니부터 오토바이 배달부, 그리고 어린 학생들마저 가해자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에게 모욕적인 언사를 하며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이들이 사용하는 소음 장치와 기술은 그 피해를 더욱 심각하게 만들어 피해자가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가기 어렵게 만듭니다. 조직 스토킹 사회 통제의 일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에 대한 지속적인 괴롭힘은 범위가 확대되어 모든 사회 구성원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으며 이러한 정신적 속박은 개인의 자유를 심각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상적인 사고가 불가능해질 정도로 집착에 사로잡혀 있으며 이는 사회 전반에 걸쳐 더욱 광범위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